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진리에 대한 어떤 태도를 결정해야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말을 많이 쓰지요. 모든 것이 진리일 수 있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진리가 하나라고 말하죠. 그 진리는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세상의 거짓 이 사이에서 명확한 태도와 그리고 또 선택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타협하고 중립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편에 서기로 결단한 그런 시인의 고백이 오늘 본문에 드러나 있습니다. 먼저 113절부터 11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요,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마음이 나눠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13절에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너무나 분명하게 나와 있죠. 두 마음 품는 자들을 거부합니다. 여러분, 두 마음을 품다라는 것은요, 갈라진 마음, 다시 말해서 결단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따라가는, 그렇게 따라가는 게 불가능하긴 하지만 그렇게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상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살 수 없다. 나는 주님의 말씀, 주님의 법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의 방향을 결정했다는 것이죠. 14절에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자, 말씀을 선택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위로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그 삶에 안정감이 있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흔들리지만 말씀 안에 있는 자는 은신처를 찾는다. 주의 말씀은 나의 은신처이시요 방패이시라. 그리고 15절, 115절을 보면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이다. 태도가 분명하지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했고 너희의 길을 따를 수 없다. 그러니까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과 거리를 두고 그것을 선포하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사랑한다는 것은 결국 세상과 다른 방향을 택하는 결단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16절, 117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clears throat> 나를 붙들어 살게 해달라. 그리고 하나님의 율례를 항상 주목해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중립의 삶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양발, 한쪽은 세상, 한쪽은 하나님, 이렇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삶을 거부하는 삶이다. 갈라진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서는 것. 그럴 때에 주님께서는 시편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은신처 되시고 방패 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118절부터 120절까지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죄를 미워하고 또 거룩함을 사랑하게 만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8절에 주의 율례들에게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지금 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중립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규례를 떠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멸시하셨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감정 표현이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의 규례에서 떠난 사람들의 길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떠나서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 이 세상의 가치관대로 계속 따라가고 있는데, 그렇게 따라가는 길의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길이다라는 표현입니다. 119절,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까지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자, 찢기, 포도즙을 다 짜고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는 포도나무 열매를 틀에 넣고 짜야 되지 않습니까? 그 포도즙을 다 짜고 남은 쓰레기라는 것입니다. 결국 쓸모없고 버려지는 존재입니다. 근데 시인은 120절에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자, 이것은 그저 두려움에 덜덜 떠는 그런 표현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심판 앞에서 reverential fear입니다. 존경하는 경외심을 품는 그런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갈망하는 자의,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자의 그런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런 경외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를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착하게 사는 것이 삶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그리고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그 기준 앞에 자기 자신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리의 확정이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121절부터 128절의 내용을 보면은요, 억울함 속에서도 공의로 나를 세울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21절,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싸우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나를 넘기지 마소서. 지금 정의를 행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119편에 계속 나오는 대로 지금 이 시인은 압박을 당하고 억울함 가운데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악인의 행렬이 줄을 잃었다, 그것이 얽혔다라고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 속에서도 이 시인은 자신의 양심을 하나님 말씀 안에 두고 있습니다. 자, 122절입니다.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자, 여기에서 보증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법정 용어지요. 누군가를 대신해서 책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의로움, 그 의로움을 보증해 달라라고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123절에 보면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나이다. 자, 기다림에 지쳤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과 공의를 끝까지 바라겠다라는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상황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언제 해결해 주십니까? 지쳐 있지만 그렇다라 할지라도 끝까지 주를 의지하겠다. 끝까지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겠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합니다. 124절과 125절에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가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이것이 지금 기도입니다. 억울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고 싶다, 더 배우고 싶다. 이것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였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상황을 다 해결해 주지 않더라도 그 말씀이 자기 자신을 살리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27절과 128절에 결론이 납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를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 <clears throat> 세상 가치보다 말씀을 더 귀하게 여기고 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모든 거짓, 불의, 타협을 본능적으로 이제 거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요, 시인은 지금 세상과 타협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방향을 돌려서 말씀과 진리를 사랑하는 자의 분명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갈라진 마음을 미워하고 한 방향으로 우리 주님을 따르고 또 죄와 악을 미워하고 말씀을 통해서 거룩을 추구하고 또 억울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판단과 구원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을 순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 말씀 사랑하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분명한 삶의 태도를 보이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